안녕하세요. 오늘은 쌍수하고 어, 다음날 됐어요. 거의 첫날이죠, 첫날. 다시 이 존버를 할 생각을 하니까 아, 진짜 어제부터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. <laughs> 오늘도 기분은 좋지 않습니다. 우선 테이프를 떼볼 겁니다. 어, 피도 좀 났구나. 피도 좀 났네요. 일단 멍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다시 씩씩하게 존버 해볼게요. 저는 이렇게 회사를 다닐 겁니다. 다음 주 화요일까지 잘 존버를 하고 씩씩하게 실밥을 풀어볼게요. 이렇게 쓰고 다니면 뭐 회사 갈 수 있겠죠? 저는 출근 준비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오후입니다. 일 차 오후입니다. 지금 회사 갔다 와서 바로 카메라를 켰고 아직도 많이 부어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오전에 이 앞쪽에 앞들림이 되게 심했던 거는 살짝 내려간 상황인 것 같습니다. 당연히 붓기는 있고요. 뭐 실밥도 뽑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퉁퉁 부었을 거라 저도 생각합니다. 우선은 좌우가 살짝 지금은 당연히 비대칭일 수밖에 없는데 시간이 좀 나아지면 어떨까 많이 걱정도 되면서 기대도 됩니다. 내일 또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금, 토, 일, 삼 일차입니다. 지금 앞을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많이 보이죠? 근데 떴을 때는 되게 티 안 나죠? 실밥 안 뺐다고 전혀 생각이 안 들지 않나요? <laughs> 예전에도 이렇게 안 보였던 건 아니에요. 어릴 때 쌍수를 했을 때는 이렇게 실밥이 안 보이진 않았어요, 여러분. 아무래도 제가 나이를 먹고 살의 성질이 조금 더 이제 늘어나면서 지금은 아예 보이지 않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내일이 실밥 뽑는 날이니까 오늘은 사 일입니다. 제가 출근이 늦어가지고 잠깐 사진을 찍는 걸로 만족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내일 봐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실밥을 뽑는 날이에요. <laughs> 너무 좋네요. 이 답답함, 답답함이 오랜 시간 동안 계속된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오늘 실밥을 뽑을 거여서 회사는 반차를 냈어요. 어차피 쌍수하시면 붓기가 제일 많이 빠지는 건 움직이는 겁니다. 생각보다 붓기도 크지 않아서 저는 회사를 나가면서 이 붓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래서 오늘 반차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오후에는 실밥을 뽑으러 갈 겁니다. 제발 잘 되길 바래요. 지금 바라는 거는 좌우 부기가 좀 대칭되게 잘 빠져서 지금의 눈이 비슷해 보였으면 좋겠네요. 잘 되겠죠? 믿어라. 그럼 이루어질 것이니 믿어야겠죠? <laughs> 모두 기분 좋은 화요일 되세요. 요즘 제가 뽀글이에 빠졌습니다. 가방 봐봐요. 보이나요? 뽀글이. 옷도 뽀글이. 뽀글이에 환장했죠?